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한 사제의 구마 실화를 다룬 책 구마 읽어드리겠습니다. 악마에 의한 전염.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오리게네스의 증언은 큰 중요성을 지녔다. 초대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이미 사람들에게서 마귀들을 쫓아낸 것뿐만 아니라 집이나 물건, 동물들에게서도 악마들을 쫓아냈다고 한다. 구마 분야에 새로운 용어들을 만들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전히 적절한 용어가 없어 전염이라는 말을 쓴다. 이 말은 악마의 방해로 인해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라 악마에 의한 장소나 물건, 동물들에게 일어나는 일을 말한다. 지금 우리가 다루는 분야는 새로운 게 아니다. 이미 오랜 옛날부터 모든 민족들 사이에서 이런 형태의 방해들을 봐왔고 이를 타파하기 위해 힘썼다. 하지만 이에 대한 두 가지 현실적인 문제를 밝혀두어야겠다. 첫째, 이 분야는 직접적인 경험만이 도움이 된다. 직접 경험이 없으면 믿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각 구마 사제들은 자신의 직무를 수행해 나가면서 자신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지 않았다면 믿지 못했을 만한 일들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 이 분야에 대한 교회의 지나친 불신이 내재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언급했는데 이는 놀랄 일이 아니다. 이유는 여태까지 이 분야에 대해 제대로 된 교육이 없었기 때문이다. 둘째, 다른 분야와 마찬가지로 이 분야도 과장된 공포나 환상 등 광적인 상태로 심취해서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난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다. 누군가 당신에게 당나귀가 날아다니는 것을 봤다고 한다면 어떻겠는가? 무조건 믿을 것인가? 아니다. 당연한 주의가 필요할 것이다. 나는 일련의 믿지 못할 사건이 일어날 때 항상 하던 대로 성경 말씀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은유적이며 또 모든 세대를 위한 교훈적인 부분을 말해주는 창세기를 인용한다. 두 가지 이유로 인해 이집트의 열 가지 재난 사례가 아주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싶다. 첫 번째, 모세는 하느님의 이름으로 활약하지만 마법사들은 사탄의 힘을 통해 똑같은 현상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어떤 현상들은 하느님의 활동인지 아니면 사탄의 것인지 분별해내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또 그것이 카리스마적인 사람이 한 일인지 마법사가 행한 것인지를 이해시키는 것으로도 충분하지 않다. 그야말로 적합한 분별이 필요하다. 두 번째, 이집트의 재난 에피소드는 특별한 중요성을 지니고 있으며 오늘날도 이와 비슷한 현상들이 일어난다고 생각한다. 위에서 언급했듯 눈으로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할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해두고 싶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다. 이집트의 첫 번째 재난은 물이 피로 변하는 것이다. 나의 여러 친구 구마사제들은 지은 지 얼마 되지 않은 개인 주택에 연결된 도시 수도관을 통해 수도꼭지에서 물이 아닌 피가 쏟아지는 것을 목격했다. 이는 이전에 출판된 책 구마사제가 들려주는 구마 이야기에서 나도 언급한 일련의 사건들 중 하나인데, 파도바의 유명한 두 명의 교수는 이런 믿을 수 없고 의심스러운 현상을 목격하면서 그 수도꼭지에서 쏟아진 피를 대형 포도주 병에 담아가기도 했고, 분석 결과가 인간의 피라고 나오자 그들은 공포에 질려 그 집에 더 이상 가려 하지 않았다. 나는 많은 이성주의자들, 무신론자들, 사제들이 이런 식으로 악마의 현존에 대한 불신이 공포로 변하는 것을 많이 봐왔다. 탈출기는 두 번째, 세 번째와 네 번째 재앙에서 개구리와 모기, 파리 등이 출현하여 이집트인들의 집을 가득 메웠다고 전해준다. 여덟 번째 재앙은 메뚜기 떼의 출현이다. 이것 또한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한 것으로 갑작스럽게 파리나 날아다니는 개미떼, 가끔 멸종되었다고 여기던 곤충들이 나타났다가 장소에 대한 구마기도 혹은 성수를 뿌릴 때 갑자기 완전하게 사라지기도 한다. 뿐만 아니라 탈출기는 알 수 없는 질병으로 인해 집 짐승이 죽는 사건도 전해준다.
이것은 상당히 심각한 전염병인 것 같고 사람과 동물들에게 위궤양이 생긴 것을 전하기도 한다. 악마는 질병을 유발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기능적인 특색을 지닌 그 질병들은 의학적인 방법으로 치유될 수도 있지만 의학으로는 도저히 손을 쓸 수 없는 완전히 악에 의한 질병일 수도 있다. 그러나 이것들은 은총의 도구들을 통해서 치유가 가능하며 그중 하나가 구마 예식이다. 구마 사제들은 물혹, 종양 등 여러 가지로 진단을 받은 각각의 질병들이 구마 기도 뒤에 사라져서 의사들을 당혹시키는 사건들을 무궁무진하게 증언할 수 있는 이들이다. 뿐만 아니라 아홉 번째 재앙은 삼 일 동안의 어둠이다. 이와 연결시킬 수 있는 것은 악마의 유린이 원인이 되어 얼마 동안 갑작스럽게 시력을 잃는 사람들의 경우이다. 하지만 이는 전염의 경우가 아니고 악마의 억압에 의한 것이다. 집, 가게, 경작지 등 장소에 대한 전염은 악마에 의한 감염 여부를 진단하는 데도 어려움이 있지만 해방시키는 데도 상당한 어려움이 있다. 구마 사제들은 각자 자신만의 방법들을 통해 일에 착수하고 폭넓은 분별력을 통해 활동한다. 교회법이나 예식서는 부마 증세를 보이는 사람들에 대해서만 말하고 장소에 대한 악마의 전염은 전혀 언급하지 않는다. 이것은 중대한 결핍이라고 본다. 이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으니까 사제든 아니든 상관없이 아무라도 이런 일을 해결하려고 나설 수도 있고 간혹 이를 악용한 사기꾼이나 마법사, 무당들에게 그 틈새를 공략하도록 기회를 주기도 하는 것이다. 구마 예식서에는 참으로 풍부한 기도들과 축복들이 있어서 앞서 예를 든 집들을 축복하는 기도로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하지만 이런 풍요함을 썩도록 내버려 둔다는 것은 정말 큰 잘못을 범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집 혹은 장소, 학교나 경작지에 대한 축복 기도편을 보라. 이런 기도들은 자주 사제들이나 구마 사제들에 의해 사용된다. 또한 성수와 더불어 향 혹은 구마 소금을 뿌리는 사람이 있다.
이것은 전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의 자유이며 나도 이 부분에 대해 개인적인 경험이 있고 다른 구마 사제들의 경험을 제한적으로 들었다. 악마의 전염 형태에 대해서는 반드시 구마 사제의 활동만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어떤 사제이든 미사를 드리는 것으로 효과를 볼 수 있다. 또한 그 장소에 신자들이 모여 함께 기도해도 효과를 본다. 악마에 의한 장소 전염에 대해 구마 사제들이 일을 시작할 때 일반적으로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구마 예식을 장소에 맞게 사용한다. 그런데 그것이 효과를 거두려면 어떤 연유로 해서 그 장소가 악마의 유린을 받게 되었는지를 분석하고 이에 맞게 행동을 시작하는 것이 좋다. 그러면 이런 전염이 일어나는 원인은 무엇일까? 여러 가지 중에서 몇 가지만 나열해 본다. 첫째, 그 집에서 귀신을 불러내는 예식이나 마법, 사탄 의식이 행해졌을 때. 이런 경우들은 악마의 전염으로부터 깨끗해지는데 상당히 어렵다. 둘째, 사람이 살해당했거나 자살한 집일 경우, 이 경우는 연옥 영혼들을 위한 기도가 많이 필요하다. 셋째, 창녀의 집이었을 때 혹은 프리메이슨이나 욕짓거리를 내뱉는 사람 혹은 범죄 조직이나 마약상이 살았던 집일 경우, 그리고 동성애자들의 만남의 장소 등이었을 때, 이런 모든 경우는 엄청나게 많은 속죄의 기도가 필요하다. 넷째, 악의 마법의 대상이 된 집일 경우이다. 이 경우는 마법의 목적이 무엇이었는지를 철저하게 파헤쳐야 한다. 예를 들어 무당의 주문에 걸린 어떤 물건을 발견하였을 때는 그것을 구분해내고 태워야 한다. 이런 물건이 그 집에 남아있는 상태라면 아무리 기도를 해도 그 효과는 적을 수밖에 없다. 장소 해방의 목적을 위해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의 도움이 물론 필요하다. 언제부터 이상한 일들이 시작되었고 악마의 사주를 받고 있다고 의심이 되는 사람으로부터 언제 특정한 가구를 선물로 받았는지 등에 대해서 물어야 한다. 혹은 카리스마적인 사람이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의 도움도 유용하다. 떠도는 혼령에 대해서 많은 언급은 하지 않으려고 한다.
이는 일반적으로 어느 한 개인에게 붙어있는 일시적인 것이며 자연적인 현상으로 정신과 치료를 요한다. 이 현상을 악마의 전염과 구별해내기 위해서는 그것의 원인과 기원을 알아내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겉보기에 비슷한 것 같은 이것들을 구별해내기 위해서는 약간의 경험으로도 충분하다. 이를 구별해내는 데 있어서 수반되는 어려움은 정신질환과 악의 전염의 구분이며 이것은 접근하기가 양쪽 모두 만만치 않다. 구마 분야 전체를 놓고 볼 때 악마에 의해 전염된 물건일 경우 특별히 지나친 두려움이나 상상, 이유 없는 의심 등을 상당히 조심해야 한다. 무속에 종사하는 사람들이나 이에 해당하는 사람을 찾아갔을 때에도 사기꾼들을 만나지는 않았는지 눈여겨볼 일이다. 이런 전염의 유일한 원인은 거의 대부분 악마의 주문 때문이다. 또한 이론상으로는 무당에 의한 악마 주문 의식 때 사용되었던 어떤 물건이든지 혹은 여러 경로를 통해 사탄에게 자신을 바친 사람들이 행한 사탄 의식으로 전염된다. 그렇지만 이는 실제로 상당히 드문 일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이든 악마에 전염된 물건이라고 단정하기 전에 먼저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다. 즉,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정말 이것이 악마의 영향에 의한 악의 전염일까를 의심해보고 타진해보는 지혜가 필요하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를 알아볼 것인가? 그것은 그 기원이나 발생 효과들을 통해 알 수 있을 때도 있고 때로는 카리스마적인 사람이나 민감한 사람들에 의해 밝혀지기도 한다. 그것의 기본적인 원인은 무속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준 물건 대부분이 악에 의해 전염되었을 가능성에서 비롯된다. 전형적인 예로 무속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준 부적들은 자주 비싼 비용을 지불하는데 사기꾼이 아니라 진짜 무속에 종사하는 사람이 준 것이라면 그 물건은 어둠을 포함하고 있어서 강력하게 부정적인 것으로 작용한다.
하지만 악마에 의해 전염된 물건이라고 해서 그 안에 악마가 있다는 뜻은 아니다. 일반적으로 단지 악마의 주문을 위한 의식 중에 바쳐진 것으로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해를 입힐 목적이나 특별한 목적 달성을 위한 것이었다면 그것은 해를 미치게 된다. 때로는 어떤 효과들 때문에 알아낼 수 있는 경우도 있다. 예를 들면 전염된 물건이 있는 침대에 누웠을 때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심한 두통이나 다른 고통으로 괴로워하는 것이다. 그런데 잠자리를 바꾸면 이런 고통들이 사라진다는 것이다. 이런 경우 베개나 매트리스를 의심해 볼 만하다. 즉, 베개를 바꿔 베고 잤을 때는 이런 고통들이 일어나지 않지만 원래 베개를 베고 잘 때는 즉시 그 고통들이 밀려온다. 그렇다면 그것은 악의 주문에 영향을 받은 베개일 수 있으며 그 속을 열었을 때 지난번 내 책에서도 언급했던 것처럼 이상한 물건들을 발견하게 된다. 발견한 즉시 베개를 태우고 성수를 뿌려야 하지만 조심해야 한다. 기도하면서 반드시 외부에서 태워야 하고 잿더미로 변한 것을 확인한 다음 강이나 바다, 하수구 등 흐르는 물에 버리거나 외부 쓰레기통에 버려야 한다. 간단한 경우에는 굳이 없애버리지 말고 성수를 뿌리는 것으로도 충분하다. 가끔 악마의 영향에 기원을 두지 않았지만 민감한 사람이나 카리스마적인 사람에 의해 악의 주문에 걸린 물건이 발견될 가능성도 있다. 이는 쓸데없는 두려움이나 물건에 대한 지나친 편집광적인 의심들, 특히 사기꾼들, 즉 마법사, 카드 점쟁이, 집시, 무당 등을 분명하게 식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해준다. 카리스마를 지닌 사람들과 민감한 사람들이란 누구인가? 카리스마를 지닌 사람들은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닌 교회의 유익을 위해 성령으로부터 특별한 은사나 카리스마를 받은 사람들을 가리킨다.
민감한 사람들은 천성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특별한 민감성, 즉 육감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로 다른 사람들이 알아내지 못하는 것을 알아낸다. 먼저 민감성을 지닌 사람들에 대해 말해두고 싶은 것은 그들은 구마 분야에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이들은 자연적인 현상들에 대해 자신들이 지닌 능력을 발휘하지만 악마의 영향에 의한 질병들은 밝혀내지 못한다. 그래서 여기서는 카리스마적인 사람들에 대해서만 언급하려 한다. 현재 구마 분야에서 이런 카리스마를 지닌 사람들을 부르는 용어가 있다. 민감한 반응을 지닌 사람들이라 부른다. 카리스마는 수없이 많은데 우리의 관심 분야는 특별히 악마로부터의 해방의 은사나 악령의 존재를 알아보는 카리스마를 지닌 사람들이다. 이런 은사는 상당히 드물다. 혹은 분별의 특별한 은사를 받은 사람들로 악마의 존재를 밝혀내거나 적절한 치유를 위해 필요한 원인을 깨닫는 능력을 가진 자들이다. 이런 분야와 관련하여 이 책에서 모두 언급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적절한 연구를 한다면 좋을 것이다. 재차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런 특별한 카리스마를 받은 사람들을 세심하게 분별하고 선별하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이다. 그 방법으로 공의회의 두 문서를 참조하도록 권하고 싶다. 계시헌장 십이 에이에이 삼. 여기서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언급하고 있다. 첫째, 카리스마를 받은 사람들은 그것을 사용할 권리와 의무를 지닌다. 둘째, 카리스마를 받았는지의 여부를 분별하고 이를 사용하는 규범을 전하, 정하는 것은 주교에게 달려있다. 주교들이 이를 염두에 두길 바라며 실천적인 좋은 방법을 찾자면 각각의 카리스마를 연구하고 분별하는 위원회를 두어 주교로 하여금 그 결과를 발표할 수 있도록 여러 요소들을 제공하는 것이다. 실천 규칙으로 분별 기준들을 만들어서 유효 적절하게 사용된 경우는 다음과 같다.
첫째, 기도와 신앙, 균형과 자애심을 지닌 사람. 둘째, 하느님의 말씀에 기초를 두고 귀 기울이는 사람. 어디서 읽었거나 내면의 목소리나 느낌에 의해 활동하는 이가 아닌 사람이며 이상한 방법이나 연기를 하듯 성직자를 흉내내는 일이 없이 일반적인 기도를 활용하는 사람. 셋째, 거저 받은 것을 거저 내주어야 한다는 자세를 바탕으로 완전히 이익을 초월한 사람. 넷째, 지극히 깊은 겸손을 지닌 사람. 즉, 카리스마를 지녔다고 하더라도 스스로 나서서 드러내는 사람은 아니라는 의미다. 진정한 은사를 받은 사람은 숨어 사는 것을 사랑하며 그의 은사는 간접적인데도 무척 점잖고 올바르게 알려지며 스스로 절대로 스스로 나서서 안수하지 않는다. 또한 절대적인 겸손을 지닌 사람은 식별로 그 은사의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다. 다섯째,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알아본다. 즉, 은사를 지닌 사람은 자신이 지닌 은사가 진짜임을 보장해주는 열매가 필요하다. 또 성경에서 가짜와 진짜 예언자들을 구별하라고 했듯이 나중에 드러나는 결과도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구마 사제가 진짜 카리스마를 지닌 사람을 발견했거나 여러 가지 은사들과 부차적인 은사들과 연관된 카리스마를 지닌 여러 사람들로부터 구마를 위한 도움을 얻는 것은 당연하다. 여러 구마 사제들은 기도를 통해 구마 사제들의 직무를 도와주는 선택된 기도 단체들이 자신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조심스럽지만 공개적으로 인정하고 있다. 동물들도 악마에 전염될 수 있는데 이것은 무척 드문 일이다. 복음은 악마들의 군대가 게라사의 사람을 괴롭히다가 쫓겨나와 그리스도의 허락으로 돼지 떼 속으로 들어갔고 발작을 일으킨 돼지 떼들은 호수로 뛰어들어 빠져 죽었다고 전하고 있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동물이 악마에 전염된 경우를 단 한 번도 접해본 적이 없다. 이런 일이 나에게 있었다면 당연히 해방을 위한 기도를 했을 것이다. 전혀 다른 이야기지만 불행하게도 자주 발생하는 일로 무당들은 자신들의 무속의식을 위해 동물들을 사용하거나 혹은 자신들이 만든 악마의 마법을 전달하는 매개체로 동물들을 사용하기도 한다. 이 두 번째 경우에 많이 이용되는 동물은 두꺼비지만 고양이가 더 많이 사용된다. 이런 사례들은 다른 구마 사제들도 많이 경험하는 바이다. 집 안에 고양이를 키우지 않는데도 그 존재가 느껴지거나 알 수 없는 동물의 존재, 바닥에 발자국이나 침대보의 할퀸 자국들이 남아있는 것들은 그 예라 할 수 있다. 어떤 젊은 자매는 자동차에 탔을 때 큼지막한 검은 고양이가 뒷좌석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쫓아버리려고 차에서 내렸지만 그것이 어느 틈엔가 사라졌다고 말했다. 이런 종류의 에피소드들은 너무도 많다. 이 같은 암시에 약한 이들을 위해 한마디 해두자면 한 번도 이런 불가사의한 동물들이 사람들에게 해를 입히거나 덤빈 적은 없다. 어떻게 이 같은 일에 대해 설명할 수 있을까? 이런 사건들은 일반적으로 이미 악마의 영향에 의해 크고 작은 심각한 방해들을 받고 있던 사람들에게도 일어난다. 그와 같은 것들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칠 요량으로 악마의 행위를 반복하여 보여주거나 적어도 그렇게 하려고 시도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은총의 도구들을 열심히 사용함으로써 이런 불행한 일들의 반복을 충분히 방어할 수 있다. 로마의 어떤 병원에서 한 의사가 젊은 간호사 수녀를 귀찮게 하였는데 그는 마법에 심취한 의사였다. 어느 날 저녁 수녀는 열쇠로 잠가둔 자신의 침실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고양이 한 마리를 발견하고 문 쪽으로 쫓아내려고 애를 썼지만 고양이는 침실 여기저기를 뛰어다녔다. 화가 난 수녀는 고양이를 향해 열쇠 꾸러미를 던졌고 콧등을 맞은 고양이는 피를 흘리며 도망쳤다.
다음날 아침 병원에 출근한 수녀는 의사를 만났는데 그의 콧등과 윗입술에 반창고가 붙어 있는 것을 보고 물었다. 아니 선생님, 무슨 일이 있었나요? 당신이 열쇠 꾸러미를 던졌잖소. 이 에피소드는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다. 그런데 과연 이것이 가능한 것인가? 나는 그 의사가 마술을 통해 수녀를 감시하거나 공포를 조장하려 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마술은 다름 아닌 자기 얼굴에 진백, 침뱉기로 끝나고 만다. 가끔씩 이런 일이 일어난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